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오늘 하루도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열 번째 재앙을 내리시기 전에 유월절과 무결, 어, 무교절을 지킬 것을 말씀하십니다. 유월절은 하루이고 무교절은 칠 일 동안 지키는 절기입니다. 무교절에는 무교병과 쓴 나물을 칠 일 동안 먹는 절기입니다. 무교병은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딱딱한 빵을 의미하죠. 딱딱한 빵과 쓴 나물을 칠 일 동안 먹어야 하니 어찌 보면은 고통스러운 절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고통스러운 절기를 지키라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교절 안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무교절에 담긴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세 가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교절에 담긴 의미는 죄로부터의 급한 탈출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유월절에는 어린 양을 불에 구워 먹습니다. 그리고 그 양과 함께 무교병과 쓴 나물을 같이 먹습니다. 유월절과 함께 무교절이 시작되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먹는 방식이 어떻게 먹어야 합니까? 급히 먹어야 합니다. 빨리 출발해야 하는 것처럼 모든 출발 준비를 마치고 출발 신호와 함께 떠날 것처럼 급히 먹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출발하는 것이 한시바삐 출발해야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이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게 하심으로 애굽을 떠나던 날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은 자신을 노예로 삼고 모든 고난과 고통을 주었던 나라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죄이죠. 우리를 죄의 노예로 삼아 사망으로 이끄는 죄입니다. 거기서 나오라 라는 것이죠. 거기서 급히 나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그곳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출발 준비를 한 채 급히 먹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억하게 하시는 것은 죄로부터는 급히 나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라는 걸 알면서도 어쩔 수 없다는 이유로, 세상적인 이유로, 상황이 급하다는 이유로, 이유로 머뭇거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머뭇거리다가 우리는 그 죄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그 죄에 둔감해지게 됩니다.
처음에는 큰 죄로 생각하지만 두 번, 세 번 반복하다 보면 그렇게 큰 죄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급기야는 죄라는 생각 자체를 안 하게 되죠. 죄라는 인식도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죄를 죄로 알지 못한 채 일상적으로 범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죄로부터 급히 떠나는 것이죠. 죄라는 걸 알면서도 그곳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죄라는 걸 알면서도 우리 마음을 그곳에 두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죄는 떠나야 하는 것이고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죄로부터 머뭇거리지 마시고 죄라 생각한다면 바로 급히 떠나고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무교절에 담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무교절에 담긴 의미는 죄의 고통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무교절은 누룩 없는 맛 없는 딱딱한 빵과 쓴 나물을 먹는 절기입니다. 그것도 칠 일 동안이나 먹어야 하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딱딱한 빵과 쓴 나물을 먹음으로 애굽에서의 종이었던 시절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십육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신명기에서 무교병을 고난의 떡이라 합니다. 왜 고난의 떡입니까? 애굽에서의 종노릇하던 노예였던 그때의 고난을 가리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시는 죄에 빠지지 말도록 죄의 고난과 고통을 씹고 맛보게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보면 남자들에게 군대는 끔찍한 곳입니다. 한 번은 가도 두 번 다시는 가기 싫은 곳이 군대이죠. 왜냐하면 군대는 육체적으로도 힘들지만 기본적으로 자유가 없습니다. 말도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말하는 법도 정해져 있으며 위에서 하라는 대로 무조건 해야 합니다. 자고 일어나는 건 역시 맞춰진 시간대로 자고 일어나야 합니다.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이 가장 큰 고통이죠. 그래서 군대란 두 번은 절대 가기 싫은 곳입니다.
그런데 군대 제대하고서는 예비군 훈련을 받아야 하죠. 예비군은 연수에 따라 며칠 또는 하루 동안 군복을 입고 훈련을 받는 것인데, 이 훈련이 어찌 보면은 무교절과 비슷한 의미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군복 입는 것 자체가 고통이고 고난이죠. 힘듦이고 짜증입니다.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하루만 입으면 끝나는 것이고, 하루만 입어도 이렇게 힘든 군 생활을 나는 무사히 마쳤다는 안도와 안심이 있는 것입니다. 무교전의 고난의 떡을 먹는 것은 이러한 의미입니다. 죄의 종노릇하던 그때를 기억하여 다시는 그때로 돌아가지 말라는 뜻이죠. 죄는 우리를 파멸로 이끌 뿐이고 결국은 사망으로 인도할 뿐입니다. 그 죄에 빠지면 우리는 순간적으로 쾌락과 희열을 느낄 수도 있지만 죄는 죄일 뿐입니다. 죄의 종노릇 하지 마시고 다시는 죄에 빠지지 말기를 기도하며 결단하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무교절의 의미는 구별된 백성입니다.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야 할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교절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룩을 빵에 넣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눈에도 보이지 않게 해야 합니다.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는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무릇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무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집에서 제하하라는 것은 눈에도 보이지 않게 철저히 없애라는 것입니다. 누룩이 뭔데 왜 없애라고 합니까? 누룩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천국 비유로 긍정적인 의미로 쓰이는 경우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보면 부정적으로 쓰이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무교절에 나타난 누룩의 의미 역시 부정적이죠. 무교절에 먹을 빵에 누룩을 넣지 말라는 것은 첫 번째로 누룩 넣을 시간도 없이 죄로부터 급히 나와야 함을 이야기하고, 두 번째로는 변질되지 않은 구별된 백성으로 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누룩은 변질시키고 부패시킵니다. 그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음으로 이스라엘 백성 또한 변질되지 않은, 죄에 타락하지 않은 순결하고 순전한 구별된 백성으로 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구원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삼았으니 거룩한 백성으로 살기를 결단하라는 것입니다. 무교병을 먹으면서 자신의 하나님 앞에 어떠한 존재로 부름받았는지 늘 확인하고 기억하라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우리 또한 하나님으로 부름받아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것은 세상 사람들 위해 서라는 특권이 아니죠. 세상 사람들 앞에 구별된 주의 자녀로 살라는 뜻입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름받아 세상과 구별되어 살라는 말씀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사람들입니까? 세상 사람들처럼 사는 것보다 더 나쁜 것은 세상 사람들을 정죄하며 자신만 거룩한 줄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세상보다 나은 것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나은 것 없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더 감사하여 하나님의 백성됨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나 같은 이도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보여질 수 있도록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실천하며 나누며 살기를 바랍니다. 죄와 타협하지는 않되 죄인들을 사랑하신 주님처럼 그들을 사랑하며 섬겨야 합니다. 죄와 함께 있어도 죄로 물들지 않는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사랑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무교절의 의미는 세 가지입니다. 죄로부터 급히 나와야 함과 죄의 노예였던 것을 기억하여 다시는 죄에 빠지지 말 것과 이제는 구별된 거룩한 백성으로 살기를 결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의미를 기억하시어 우리 또한 다시는 죄에 빠지지 않는 주의 자녀로 주의 사랑과 섬김을 실천하며 실천하며 나누는 주의 거룩한 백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